청량리 오팔팔 사창가를 변화시킨 노숙자의 대부 가나안교회 김도진 목사님의 간증집 낮은 곳에는 경쟁자가 없다를 읽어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 드라마 같은 흥미진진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수요 예배를 드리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중년의 여자 세 사람이 교회로 들어왔다. 그때만 해도 성도가 없었던 터에 세 사람이나 한꺼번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니 너무나 기뻤다. 예배 후 대화를 나눠보니 그들은 모두 전도사님이었는데 그중 한 분이 며칠 전 기도하는 중에 수많은 천사가 십자가를 앞세우고 우리 지하실 교회로 들어가더란다. 그래서 하도 신기하여 오늘 이 교회를 찾아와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는 것이다. 그리고는 감사 예물을 드리고 돌아갔다. 나는 사실 교회만 개척하면 금방 부흥될 줄 알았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나도록 우리 가족들 외에는 성도가 없었다. 게다가 경제적으로도 점점 어려워져 교회 월세도 삼 개월이나 밀렸고 큰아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는데 학비도 못 내는 형편이었다. 일주일에 헌금은 평균 만 원, 월세 십이만 원을 몇 달 밀리다 보니 주인으로부터 매번 독촉을 받았다. 나는 죽으면 죽으리라 생각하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한 번도 빠짐없이 새벽마다 삼각산 흔들바위 위에서 부르짖어 기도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과정 가운데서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은 나의 과거를 알기라도 하듯 전과자, 거지, 깡패, 폭력범들 뿐이었다. 그들이 나와 상담하고 예배하면서 삶의 희망을 찾아갔다. 어느 비오는 날 가나안 교회에 키가 일 미터 사십 센티미터의 아주 작은 체구의 사나이가 찾아왔다. 이 사람은 사십일 세로 인생을 마감하기로 작정하고 마지막으로 찾아온 것이란다. 그는 키가 정상인보다 너무나 작은 단신이라 결혼도 못하고 사회생활에서도 따돌림을 당하고 살아왔다. 사는 것이 외롭고 열등의식에 빠져 죽어버리고 싶은 심정으로 지금까지 모아둔 돈을 다 사회사업가에게 나눠주고 죽을 결심을 하게 되었단다. 그러다 우연히 찾아온 것이 가나안 교회였다. 내가 그와 상담을 하고 나와 같이 교회에서 살아가자고 하니 그는 눈물을 흘리며 흔쾌히 승낙했다. 그는 전기 기술자였는데 팔을 걷어붙이고 자기 돈으로 교회 내의 지저분한 전기 배선을 일주일 동안 공사하여 깨끗이 정리해 놓았다.
그리고 장애인들을 일일이 씻기고 굳은 일을 다 도맡아 주었다. 완전히 나의 수족이 되어 하나님의 일을 감당했다. 나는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이 양기사를 내 동역자로 붙여주셨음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은 참으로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다. 나 혼자 감당하기 힘든 이 목회 사역에 양기사가 오므로 새로운 힘을 얻게 되었다. 당시 나는 교회 월세를 몇 달간 지불하지 못해 독촉을 받고 있었다. 그런데 하루는 양기사가 자기가 그동안 저금해둔 통장을 건네주며 필요한 대로 마음껏 사용하라는 것이다. 양기사는 초등학교만 졸업하고 십칠 세에 무작정 상경하여 뼈를 깎는 아픔으로 알뜰하게 모아둔 삼천만 원을 전부 하나님께 드렸다. 지금까지 사람들은 자신을 다 무시했는데 가나안 교회에서는 인정해주니 너무나 감사하다는 것이다. 나는 이 돈을 기초로 해 사회복지법인 인가를 추진했다. 그리고 지난 구십팔 년 시월 사회복지법인 불황인 재활원이 발족되었는데 양기사를 법정 이사로 올렸다. 현재 양기사는 하나님의 은혜로 백육십여 명의 장애인과 노숙자들의 관리를 맡아 밤 열두 시가 넘도록 일을 도맡아 하고 있다. 이제는 자신의 시간과 몸과 물질을 모두 기쁘게 하나님께 드렸다. 하루는 어떤 청년이 손에 붕대를 감고 교회에 들어와서 나를 찾았다. 내가 반갑게 맞이하자 대뜸 한다는 말이 나 같은 놈도 교회에 올 수 있어요? 하는 것이다. 너 같은 놈도 올 수 있고 말고 나 같은 놈도 전도사가 되었는데 교회는 당신 같은 사람이 오는 곳이야 하니 전도사님 저를 위해 기도 좀 해주세요 하면서 내 앞에 무릎을 털썩 꿇었다. 나는 간절히 기도해주고 이 청년이 살아온 과거 이야기를 들었는데 당시 오십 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조직 깡패의 두목이었다. 그런데 얼마 전 패싸움을 해서 손이 칼에 잘려나가 이렇게 붕대를 감고 있는 것이라 했다. 어쩌면 나의 지나온 과거사와 그렇게 흡사한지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만 골라서 내게 보내주시는 것을 볼 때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법칙을 여기서도 적용하시는지 하나님의 오묘한 뜻을 알 듯 말 듯 했다. 우리 두 사람은 서로 살아온 과거사를 이야기하며 함께 울었다. 나는 그를 격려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것을 강력히 권면했다. 그는 며칠 교회에 머물다가 떠났다. 그가 어디에 있든지 다시는 범죄하지 않고 주님을 영접해서 새 사람이 되기를 나는 항상 잊지 않고 기도하고 있다.
그러기를 십이 년이 흘렀다. 이제는 청량리 오팔팔 안에 교회와 사랑의 쉼터가 같이 마련되어 이백여 명이 예배에 참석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 이 쉼터에는 실직자, 노숙자, 장애자, 환자, 거지, 깡패, 출소자들이 함께 먹고 자고 살면서 새벽 기도회와 저녁 집회, 그리고 주일 낮 예배, 저녁 예배를 자진해서 참석하고 있다. 그러자 술, 담배도 끊고 절름발이가 목발을 집어던지고 걸어다니는 등 각종 신유의 기적이 나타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받아 새 사람이 되어 직장을 구해서 나가고 가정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늘어간다. 그렇게 변화된 모습이 너무 고마워서 지난 크리스마스 때는 내복을 한 벌씩 사서 입혀야겠다고 생각했다. 내복 이백 벌을 사자니 교회 예산이 부족해서 기도했다. 하나님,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우리 가나안 교회 사랑의 쉼터에 사는 사람들에게 내복 한 벌씩 선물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한 지 삼 일 만에 동대문 유덕열 구청장이 성탄절 전에 우리 쉼터를 방문하겠다고 연락해왔다. 내가 이 사역을 시작한 지 십이 년 동안 단 한 번도 시청이나 구청, 동사무소 직원조차 찾아온 적이 없었다. 그런데 약속대로 구청장이 성탄절 전날 이불 사십오 벌과 내복 이백 벌을 가지고 방문했다. 하나님께서 내가 기도한 대로 이루어 주시는 것을 보고 다시 한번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이웃교회의 어느 목사님을 우리 교회 강사로 초청했더니 거절했다. 이유인즉 지난번 우리 교회에 와서 말씀을 전했더니 자기 성도들이 함께 와서 감동을 받고 헌금을 많이 했나 보다. 가만히 생각해보니 자기가 우리 교회에 와서 집회하면 성도들이 따라와서 헌금을 하게 되니 자기 교회에 낼 헌금이 다른 교회로 가는 것이 못마땅하다는 것이다. 이 목사님은 모 교단의 총회장을 지내신 분이다. 이런 분들을 만날 때 우리와 생각이 다르다는 것에 참 놀란다. 하나님의 관심은 소외된 사람들에게 있는데 자기 교회에만 관심이 있을 뿐 이웃을 돌아보지 않는 것이 한국교회의 현실이다. 그래서 외롭다. 그냥 묵묵히 내게 주어진 길을 가야 한다. 몇 년 전부터 발신인이 없는 우편물 한 통이 매월 도착한다. 깜짝 놀라는 것은 그 속에 항상 깨끗한 만원짜리 신권 한 뭉치가 들어있기 때문이다. 누가 보냈는지 모르겠다. 몇 년을 후원해도 한 번도 자신을 밝힌 적이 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아시고 직접 갚아주실 것이다. 이들의 동력이 거리의 노숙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있다. 나의 남은 생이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의 마음을 품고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시키고 구원하는 이 일에 전심을 다할 것이다.
천구백팔십육 년 청량리 오팔팔 사창가에 들어와 가나안 교회를 세우고 목회를 시작한 지 꼭 팔 년째 되는 구십삼 년이었다. 평소에 안면 있던 동네 유지 중 한 사람이 교회로 찾아와서 오전 열 시에 청량리 오팔팔 근처에 있는 청다방이라는 곳에서 만나자고 했다. 나는 영문도 모르고 집사님 두 분과 다방으로 찾아갔다. 들어서는 순간 놀라운 장면을 목격했다. 오팔팔을 주름잡고 있는 덩치들이 앞치마를 두르고 일렬로 서서 손님들을 맞고 있었다. 내가 집사님들과 다방으로 들어서니 이 덩치들이 구십 도로 인사하며 자리로 안내해 주었다. 잠시 후 그 모임의 회장이 나를 그 다방의 상석으로 안내하고 오늘 이런 모임을 갖게 된 동기를 설명해 주었다. 청량리에서 깡패 똘마니로 잔뼈가 굵은 사람들이 동우회를 조직했는데 오늘 자신들이 일일 찻집을 해서 그 모금액 전부를 우리 교회에 헌금하겠다는 것이다. 자기들이 이 오팔팔 지역을 좀 더 나은 곳으로 발전시키고 좋은 일도 많이 해보겠다는 다짐으로 오늘 이렇게 처음으로 일일 찻집을 열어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자 하였단다. 우리 교회와 나를 십 년 가까이 지켜본 결과 진짜 교회다운 교회요, 진짜 목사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초대했고 오늘 모금액 전액을 우리 교회에 헌금하겠다는 것이다. 나는 그 순간 세상에 이럴 수도 있구나 생각하니 하염없는 눈물이 흘러내렸다. 지금 이 모임에 참석한 사람들 중에는 교회에 돌을 던지고 때려 부수고 내가 길거리를 지나가면 목사가 재수 없다고 침을 뱉은 사람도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데 이제 그들이 교회를 교회로 인정하고 나를 목사로 인정한 것이다. 나는 그 순간 다짐했다. 기어코 오팔팔 전 지역을 복음화하리라. 죽으면 죽으리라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리라. 나는 거기서 간단한 인사 말씀을 전하고 다시 교회로 돌아왔다. 다음날 아침 동우회 회장과 총무가 교회로 찾아와서 어제 일일 찻집 총 수입금이 오백만 원이었다며 금액 전부를 교회에 헌금으로 내어놓았다. 다음날 우리 교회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는 청량리 경찰서 소속 경찰 몇 명과 동우회 회장과 총무를 데리고 소년가장 두 집과 양로원을 방문하여 그 헌금을 나누어주며 격려했다. 교회와 경찰과 깡패들이 하나가 되어 선한 일을 이룬 결과로 다들 흐뭇한 모습으로 돌아갔다.
다음 날 그 회장이 또 나를 찾아와서 선한 일에 사용해 달라며 삼십만 원을 전달하고 갔다. 나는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감사 기도를 드렸다. 교회가 처음 이 오팔팔 한가운데 세워졌을 때는 밤마다 교회를 중심으로 양 사방에서 치고받고 싸우는 소리가 끊이질 않았다. 이제 교회가 세워진 지 팔 년째 그동안 기도로 쌓아온 것이 점차 이루어져 가고 있구나 생각할 때 하나님께 감사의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다. 이제는 오팔팔이 고요한 가운데 새벽을 맞이하고 있다. 청량리 지역의 거지 중 대부가 교회에 왔다. 이 거지는 돈이 생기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전부 불러 술을 사줄 만큼 정도 있는 거지 왕초였다. 이 사람은 청량리역 주변을 배회하기 때문에 나와 자주 부딪힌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는 경찰이나 철도청 직원이 나무라면 꼭 덤벼들고 싸우려 들지만 내가 나서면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다. 내가 그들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게 영권을 주셨기 때문일 것이다. 이 사람은 지난 한 해에만 경찰서를 열네 번이나 들락거려 청량리 경찰서 형사계에서는 이 사람이 들어오면 자문위원님 오셨다고 할 정도다. 이런 사람이 유치장을 나와서 교회로 나를 찾아왔다. 나는 그에게 이제 밖에서 돌아다니지 말고 여기서 나와 함께 살자고 당부했다. 그런데 하루는 심방을 마치고 돌아오니 이 사람이 시립병원으로 후송됐다는 것이다. 지난밤 쉼터에 들어오지 않고 술을 먹고 역전에서 자고 있는데 누가 와서 돈을 빼앗으려고 하자 이 사람이 반항을 했단다. 그러자 발로 배를 찼는데 얼마나 세게 맞았는지 콩팥이 망가져 버렸다. 담당 의사의 얘기를 들어보니 발로 워낙 심하게 차여서 창자와 콩팥이 모두 파열되었고 이 사람이 살아난다면 기적이라는 것이다. 나는 기도밖에 할 수 없었다. 하나님, 평생 머슴으로 불황자로 불쌍하게 살아왔는데 빛 한 번 보지 못하고 이렇게 죽으면 어떡합니까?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다. 이 사람이 퇴원해서 환한 얼굴로 교회를 찾아와 처음 내뱉은 말이 목사님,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예수님이 저를 찾아와서 저를 고쳐주셨습니다. 제 눈으로 똑똑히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지금은 술은 전혀 입에도 대지 않고 고물 장사를 해서 돈을 조금씩 벌고 있다. 새벽 네 시면 일어나 오팔팔 거리를 쓸고 새벽 예배를 드리고 하루를 시작한다. 평소에 리어카를 가지고 일하러 나갈 때는 다 헤어진 옷을 입고 나가지만 예배 시간만큼은 어울리진 않지만 정장에 넥타이까지 메고 참석하는 것을 볼 때 나는 목회 사역에 보람을 느낀다.
하루는 새벽 예배를 마치고 순찰을 도는데 쓰레기 더미 위에 시체 한 구가 있었다. 섬뜩했지만 혹시나 하여 흔들어 깨웠더니 다행히도 가냘픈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교회로 그를 업고 와서 형제들과 함께 보살피니 정신 착란 증세가 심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최선을 다해 돌봐주자 기적이 일어나 정신이 돌아오기 시작했다. 집 전화번호와 주소를 알아내 전화를 했더니 그의 부모님이 찾아왔다. 두 분 다 집사님이셨는데 이 사람은 그 집 장남이라는 것이다. 어쩌다 정신이 나가서 집을 뛰쳐나갔는데 집에서는 어디 가서 죽은 줄로만 알고 있었다며 너무나 감사하다고 머리를 숙여 감사를 표하고 함께 돌아갔다. 이 일은 참으로 보람 있는 일이다. 생명을 살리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이다. 구십 년경 정부 차원에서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했다. 당시 범죄 없는 마을 만들기에 목표를 두고 내 지역은 내가 지킨다는 구호 아래 각 지역별로 자율방범대가 조직되었다. 그런데 여기 청량리 오팔팔만큼은 아무도 건드릴 자가 없어 자율방범을 맡을 사람도 없다는 것이다. 그러던 중 청량리 경찰서에서 목사인 나한테 맡아달라는 것이다. 나는 아, 하나님께서 전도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주시는구나 생각하고 우리 교회 남자 성도 삼십삼 명으로 청량리 경찰서 역전 파출소 자율방범대를 발족했다. 나는 방범대장으로 경찰서로부터 가스총을 배급받았다. 물론 나는 가스총을 단 한 번도 사용한 적은 없었지만 세계에서 가스총을 찬 목사는 나 하나뿐일 것이다. 나는 밤에는 순찰을 돌면서 거지와 노숙자들을 교회로 끌고 와서 숙식을 제공하고 또 복음을 심어주는 일에 열심을 다했다. 그 결과 교회는 양적으로 부흥되고 또한 오팔팔을 범죄 없는 지역으로 변화시키는 데 일익을 담당했다. 교회는 세상을 변화시켜야 한다. 세상 속의 교회. 이것이 진정 살아있는 교회의 모습이 아니겠는가.